네, 이제 대한민국은 흰 쌀밥을 더 이상 먹어서는 안 됩니다.
네.
현미밥으로 모두 바꿔야 됩니다.
네네.
그런데 현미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 지을 수 있을까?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습니다.
그렇죠.
좋은 방법 있습니까?
네. 네, 맞습니다. 저희 병원에는 안에 구내식당을 만들어 놨습니다. 왜 만들어 놨냐면 사람들이 식생활 개선이라고 할 때 편견이 좀 있습니다.
네. 네.
왜요? 좋은 음식은 맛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.
맛없는 걸 평생 어떻게 먹고 살까 이런 걱정부터 합니다.
음.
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. 현미밥을 먹었을 때 처음에는 먹기 힘든 것 같아도 먹어보면 맛있다는 걸 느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야 제가 평생 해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런 밥을 만들어서 먹여보는 겁니다.
음.
정말 맛있는 점자 먹어보라고.
네.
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제가 하다 보니까 아, 이런 거를 집에서도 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겠다.
네.
교육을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책을 만들었습니다.
네.
이게 올바른 밥상 레시피라고 해서 네, 요리책을 만들었는데 그 요리책의 가장 주안점을 본 것이 바로 현미밥을 맛있게 만드는 방법.
아, 밥상 레시피. 예. 네. 우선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?
그렇죠. 모든 요리책을 봐도 밥이 주식인데도 불구하고 밥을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빠져 있더라는 거예요.
<laughs> 네.
다 반찬만 나옵니다.
예.
그래서 저희는 밥부터 설명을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현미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몇 시간씩 불려야 되는지 알고 전날부터 불려야 되는지 알고 그러지만 저희는 한 20분 정도 담가놨다가 밥을 합니다.
음. 음. 불릴 때 한 20분 정도만 불립니까?
네, 20분 정도만 불렸다가 밥을 하고요.
음, 음.
근데 밥을 할 때 주로 압력밥솥을 이용합니다.
압력밥솥.
네, 현미는 아무래도 좀 거칠기 때문에. 그리고 거기다가 저희는 천일염을 좀 넣습니다.
소금.
네, 소금을 약간 넣어서 밥을 하게 되면요, 굉장히 밥이 맛있어집니다.
음. 음.
그리고 소화가 잘 됩니다.
네.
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셨던 분들은 밥만 먹고도 밥이 너무 맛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.
네.
바로 그러기 때문에 이것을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바로, 네.
그 맛있는 이유가 소금 때문입니까? 아니, 다른 이유요?
그렇죠. 바로 이것들이 복합돼서 그 밥을 지어야지만이 밥이 맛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걸 계속 해먹을 수 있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저희의 식이요법이라고 하는 부분은 맛없는 걸 평생 참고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.
네. 네.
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니까 나쁜 음식이 입에 들어올 땐 입에서부터 거부반응이 나타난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.
이 현미밥을 할 때 좀 무르게 하기 위해서 좀 물에 많이 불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
아무래도 많이 불리면 좀 부드러워지지 않을까요?
그렇습니다. 처음에는 현미밥을 먹는 것에 두려움이 있는 분들은 굉장히 부드럽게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.
음. 네.
그런데 실제로 부드러운 음식은 맛이 없습니다.
네.
잘 씹어지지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는 적당한 수분 들어가지만 꼬들밥 형태로 만들어 먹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.
꼬들밥 형태로.
그렇죠. 물기가 별로 없는 밥이죠.
네.
더 심할 경우에는 씹는 연습이 안 된 사람들은 아예 마른 음식을 줍니다.
음.
밥을 해서 말려서 좀 볶습니다. 물기를 싹 빼버린 밥을 줍니다. 그러면 그 밥을 먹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입에 넣고 씹어야 됩니다. 완전히 죽이 될 때까지.
할 수 없이.
그렇죠. 그 연습을 시키는 거죠.
<laughs> 네.
그걸 한 다음에 현미밥을 주면 현미밥을 잘 씹어 먹게 됩니다.
네.
그러면서 맛있다고 얘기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현미밥을 반드시 꼭꼭 씹어 먹어야 합니다.
그렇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